유로 2024와 코파아메리카 2024가 한창 진행 중이죠. 지금 그 대륙에서 축구 경기가 가능한 거는 외국의 경우에는 축구 경기의 시즌 시작이 하반기에 시작되어서 그 다음 해 상반기에 마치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여름이 해당 축구 리그들, 프로 리그들이 쉬는 기간이죠. 그래서 대륙컵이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속한 아시아의 경우에는 아시안컵이 겨울에 열리죠. 우리나라는 1년의 시작에서 그 시즌이 시작되어서 그 해의 말에 시즌 하나가 끝나기 때문입니다. 축구 경기를 보다 보면 이 반칙을 엄청 많이 하지 않습니까? 반칙을 했을 때 축구에서는 어떤 제재가 가해지던가요? 작게는 프리킥, 상대방에게 프리킥을 허용하죠. 그 다음에 반칙을 좀 심하게 한 경우에는 옐로카드, 아주 극심한 반칙을 한 경우에는 레드카드가 나옵니다. 물론 옐로카드 2장인 경우에도 퇴장을 당하긴 합니다. 근데 반칙을 했다고 해서 범죄가 되나요? 그렇지는 않죠. 범죄가 되지는 않습니다. 경기 내에서 주어진 반칙에 대한 제재를 받을 뿐이죠. 2010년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월드컵이 있었습니다. 그때 8강전이 가나와 우루과이의 경기였는데요. 그 8강전에서 우루과이의 수아레즈라는 선수는 그 연장전에서 가나 선수가 찬 공이 골대로 들어가자 손으로 그냥 공을 이렇게 확 쳐내버립니다. 진짜 고의로 손으로 쳐내버려요. 그렇게 해서 수아레즈는 레드카드를 받아 퇴장당합니다. 그래서 수아레즈는 4강전에 뛰지 못해요. 제가 결론을 말해버렸는데 그 손으로 쳐낸 수아레즈의 우루과이가 이깁니다. 만약 가나 선수가 그 골을 넣었더라면 우루과이는 졌어요. 근데 수아레즈가 공을 이렇게 손으로 쳐내버렸지 않습니까? 쳐내버리고 나서 주어진 페널티킥에서 가나 선수가 실축을 합니다. 공이 골대에 안 들어가죠. 그래서 승부차기에 들어갔는데 정말 특이하게도 우루과이가 이겨버립니다. 우루과이는 4강에 진출했고 가나는 8강에 머물렀습니다. 상금도 우루과이가 더 많이 받았겠죠. 수아레즈는 나중에 우루과이로 돌아갔을 때 국민적인 영웅 대접을 받았다고 해요. 자, 그 경기에서 수아레즈가 잘못했습니까? 범죄를 저질렀습니까? 수아레즈가 정당하지 않은 행동을 했나요? 어떤 것 같습니까? 그게 판단이 가능할까요? 페인트라는 게 있습니다. 페인트. 호날두나 메시, 음바페 같은 유명한 축구 선수가 오른쪽으로 갈 것처럼 하다가 왼쪽으로 확 방향을 틀어서 수비수를 제끼는 경우를 허다하게 보죠. 그런 경우 호날두나 메시, 음바페한테 야, 너 정직하지 못하다. 오른쪽으로 갈 것처럼 했으면 오른쪽으로 가야지. 왜 갑자기 방향을 틀어서 왼쪽으로 가버리냐. 그러니까 수비수가 잘못해가지고 넘어지거나 너한테 제껴져가지고 비난을 받지 않냐. 너 정말 나쁜 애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호날두나 메시, 음바페의 기술이 뛰어나다는 걸 우리가 비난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죠.
페인팅이라는 기술은 유인 공격법이라고 하는데, 다른 곳에 허위 공격을 가하는 척 하다가 다른 곳에 공격을 가하는 척 하다가 실제로는 자신이 목표하는 정확한 지점을 공격하는 게 feinting이라는 기술입니다. 모든 스포츠 경기에는 feinting이 있죠. 펜싱도 마찬가지죠. 펜싱도 여기를 찌를 것처럼 이렇게 하다가 확 비켜가지고 저쪽을 찌르면 상대방이 꼼짝없이 당하죠. 배구도 마찬가지, 농구도 마찬가지. 모든 경기에는 feinting이 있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삶에는 feinting이 없을까요? 계약서를 쓸 때 나한테 아주 불리한 계약을 상대방이 그 계약서 조항에 넣지 않을까요? 상대방도 아주 공정하게 계약서를 쓸까요? 또 나는 계약서를 쓸 때 나한테 유리한 조항을 절대 넣지 않고 항상 객관적으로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까? 어떻습니까? 어떤 게 공정하고 어떤 게 올바르죠? 그걸 판단할 수 있나요? 나는 나에게 유리하게 하고 상대방은 상대방에게 유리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서로 상대방이 된 사람들끼리 의견을 조율해 나가는 것. 이게 계약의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사람들은 공정, 정직, 성실, 공평, 평등 이런 개념에 휘둘려서 자신에게 유리한 조항을 넣지 않을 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거기에 자기에게 불리한 내용들을 넣지 않았는지 의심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냥 도장부터 찍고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중에 저를 찾죠. 저를 찾지 마십시오. 변호사를 찾는 게 아닙니다. 계약서를 쓸 때 상대방이 feinting을 넣는 것이 아닌지를 봐야 됩니다. 메시나 호날두가 feinting을 쓰는 걸 보고 그 선수들을 비난하지 않잖아요. 비난하십니까? 아니잖아요. 상대방이 어떤 페인팅 기술, 즉 계약서에서 자기에게만 유리하고 나한테 불리한 걸 썼다 해가지고 상대방을 비난할 게 아닙니다. 그 feinting에 속아 넘어간 내 잘못이죠. 그죠? 농구 경기에서도 치열한 속임수들이 있잖아요. 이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저쪽으로 가고, 또 이 선수에게 패스하려고 하다가 저쪽 선수에게 패스하고, 저쪽 선수에게 패스할 듯 하다가 바로 슛을 쏘고, 다 그런 거죠 뭐. 세상사가 다 그렇습니다. 축구에서의 포지션과 법률가의 위치 한번 볼까요? 공격수나 미드필더 정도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우리 보통의 사람들입니다. 사업가나 지도자, 일반 직장인 여러분들도 다 공격수나 미드필더 역할을 하고 살아가시죠. 근데 우리 변호사와 같은 법률 관련직 종사자들은 수비수입니다. 수비수. 제가 제껴지면 상대방은 아주 치명타, 우리 의뢰인은 아주 치명타를 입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정신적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계약서 볼 때도 우리에게 불리한 조항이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게 되고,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또 최대한 우리에게 유리한 조항이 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판사님들은 직업이 골키퍼예요. 골키퍼. 판사님들은 한번 오판하면 비난이 엄청나죠. 누명을 썼던 역사적인 사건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누명 썼던 사건들에서 판사님들이 과연 불성실하게 해가지고 그런 누명 씌우는 사건들 판결을 했을까요? 열심히 노력하셨습니다. 기록 꼼꼼히 보고 한 글자도 빼놓지 않고 다 봤을 거고 피고인들 다 신문했는데도 불구하고 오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오판이 하나 나오면 우리 어떻게 합니까? 골키퍼가 골 한 골 넣어 먹으면 어떻게 돼요? 골키퍼를 엄청나게 비난하죠. 상대방의 기술이 워낙 뛰어났다 할지라도 골키퍼는 일단 몸을 날려서라도 막아냅니다. 골키퍼는 땅에 얼마나 철퍼덕철퍼덕 많이 합니까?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키퍼는 뛰어서 막죠. 최대한 막죠. 우리 판사님들은 그런 위치에 있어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저는 이거 골키퍼 시켜줘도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수비수 정도가 딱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실수해도 마지막 골키퍼가 한 번 막아줄 수 있는 찬스가 있는 이 정도의 직업이 맞아요. 저는 공격수 아닙니다. 저는 명백한 수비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공격 방법을 제시해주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저에게 오셔가지고 제 사업을 어떻게 이끌어 가야 되겠습니까? 향후 유망한 사업이 뭔가요? 이 부동산을 취득했을 때 앞으로 이 부동산 가격이 오를까요? 그런 건 제 영역이 아닙니다. 그건 모릅니다. 다만 부동산을 살 때 또는 계약을 체결할 때 가장 안전한 방법을 모색해드립니다. 여러분에게 공격 방법을 제시해주지 못합니다. 다만 한 골 먹지 않게 도와드립니다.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나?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죠? 저 말을 골키퍼가 제일 싫어합니다. 근데 상대방 공격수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생을 살아가실 때 많은 위기에 봉착하기도 하고 상대방과 많은 경기를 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굉장히 많은 경기를 합니다. 실제 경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경기를 치르실 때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냐 라는 저 말을 기억하십시오. 상대방의 허점이 있으면 허점을 노리고 나는 한 골 넣어야 됩니다. 또 상대방은 나에게 한 골 넣으려고 오기 때문에 내가 한 골 먹지 않기 위해서는 최대한 노력을 해서 방어를 해야 됩니다. 상대방이 선의로 나에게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줄 것이다. 착한 사람이긴 하신데요. 착각이실 수도 있습니다. 큰 고생을 하실 팔자를 가지고 계실 수도 있어요. 항상 조심 또 조심. 상대방은 우리 골키퍼까지 공을 밀어붙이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골키퍼를 제끼고 골을 한 골 넣으려고 노력합니다. 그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